간호사는 소개팅이 잘 들어온다. 결혼을 잘할 것이다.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문신 유무가 영향을 끼칠 것이다. 염색 및 탈색을 못할 것이다.
간호사는 <laughs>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계기? 아, 또 시작부터 난간에 부딪히는 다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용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스타와 커뮤니티에 미리 공지했던 대로 간호사에 대한 추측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유독 저희 간호사에 대해서 잘못된 인식이나 추측이 조금 많더라고요. 종의 해명? <laughs> 일단 추측 바로 읽어볼게요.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첫 번째, 간호사의 직업 수명은 짧을 것이다. 첫 번째부터 전곡을 찔린 것 같은데 맞습니다. 간호사들은 면허 소지자에 비해서 임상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수가 정말 많이 낮습니다. 일단 그 이유에 대한 건 영상에서 많이 다뤄보긴 했는데 리얼 간호사 이야기라든지 Q&A 영상에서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 간호사는 끼니를 많이 거를 것이다. 이것도 맞습니다. 다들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추측을 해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끼니를 일할 때 많이 거르긴 해요. 일부러 막 다이어트 하려고 거르는 건 아니고요. 바빠서 밥을 먹을 시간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바쁠 때는 정말 물도 못 먹고 밥도 잘 못 먹지만 안 바쁠 때는 저희 다 모여갖고 오손도손 간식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취업에 문신 유무가 영향을 끼칠 것이다. 사실 제가 이 추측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된 것 중에 이 문신에 대한 걸 좀 다뤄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이런 추측 영상을 만들게 되는 이유가 제일 크기도 한데요. 아닙니다. 취업 유무에 문신이 영향을 끼친다? 아닙니다. 문신을 막 머리에, 얼굴에, 볼에 막 크게 하지 않은 이상 문신이 잘 보이지 않잖아요. 증명사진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그럴 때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나 여기 사실 문신 있는데 저 취업해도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 이상 취업에 영향을 끼치지는 절대 네버 없고요. 특이사항 문신 있습니다. 막 이런 거 절대 쓰지 않으실 거죠? 그렇지 않는 이상은 정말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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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이 없다는 거. 요새 그래서 간호사분 중에 문신한 사람들 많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문신한 사람들 많거든요. 뭐 여기라든지 뭐 이런 데라든지 이렇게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많이 하셨고, 제 친구는 조그만 것도 아니고 등에다가 만다라를 했어요. 등에 쫙! 그래갖고 걔가 그때 병원에 들어갔을 때 만다라녀였어요, 별명이. <laughs> 크게 서로 신경도 안 씁니다. 다음 질문, 간호사는 취업 걱정이 1도 없다. 취업 걱정은 사실 없으셔도 된다는 건 사실입니다. 빅5를 간다든지 정말 높은 대학병원을 간다든지 그렇지 않은 이상은 정말 취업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버티느냐가 더 걱정을 하면 <laughs> 되고요. 간호사는 염색 및 탈색을 못할 것이다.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제가 수술실에 다닐 때 염색한 분이 정말 많았거든요. 저희 수술실 수선생님, 팀장님께서 머리가 연보라색이었어요. 연보라색과 파란색의 오묘한 정말 예쁜 머리색이었는데 심지어 쇼컷. 그리고 저희 수술실의 차지 선생님은 기억도 잘 안 나지만 파랑색인가? 파랑색이었어요. 그게 왜 가능하냐? 수술실에서 수술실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머리가 안 보여요. 머리를 다 넘겨야 되거든요. 다 넘겨서 이렇게 수술실 망에다 모자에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괜찮고, 그렇지만 병동에서 막 탈색 이런 경우는 정말 조금 드물긴 해요. 허용이 되는 병원들도 있다고는 들었지만 서로 약간 말 안 해도 쉬쉬하면서 안 하는 경향도 있고요. 금발 막 이런 것까지는 병동에서 못하고 밝은 갈색 이 정도는 합니다. 간호사는 연애를 잘 못할 것이다. 일단 이 질문은 신규 간호사들은 조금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다른 직종도 처음에 일할 때는 힘들고 예민하잖아요. 저희 간호사들은 3교대를 하기 때문에 많이 못 만나기도 해요. 그런 부분에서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소홀해지기도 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Like me. 다음 질문. 간호사는 소개팅이 잘 들어온다. 요초 집단이어갖고 소개팅 더 잘 들어오거나 막 그런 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뭐 너무 예쁘고 뭐 괜찮은 사람들은 있으면 <laughs> 소개팅이 잘 들어오겠죠? 근데 막 그렇다고 다른 직종에 비해서 잘 들어오거나 저희 다른 직종 저희 친구들 비교해봤을 때 더 유독 저희가 소개팅에 더 많이 하거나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대학교 때는 소개팅이 조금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과팅 막 이런 거. 근데 이게 나이를 먹어서 안 들어온다는 건 나이 탓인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간호사는 결혼을 잘할 것이다. 이 질문은 또 이것도 소개팅하고 비슷한 맥락으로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게 케바케인 것 같아요. 사바사라고 하나요 요새는? 사람 by 사람? 간호사는 의사랑 결혼하고 싶어 할 것이다. 일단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짚고 넘어갈게, 의사라는 직업을 배우자로서 싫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까요? <laughs> 의사라는 직업을 특별하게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론 의사라는 직업을 배우자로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직업이잖아요. 저희도 비슷해요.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의사라는 직업을 그냥 배우자로 선호할 뿐 의사랑 결혼하려고 간호사가 됐어! 막 이런 사람들은 거의 전 보지를 못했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일부 선생님들 중에는 의료 직종을 싫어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자기도 간호사니까 병원 사람들, 의사뿐이 아니고 모든 의료 직종을 만나기 싫다. 집에서도 그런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지 않다. 이런 사람들도 있긴 해요. 또 반대로 나랑 말이 잘 통하니까 의료 직종을 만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선생님들도 있더라고요. 간호사는 돈을 많이 벌 것이다. 아닙니다. 일단 제가 예전에 있던 병원에서 사학연금제였어요. 사학연금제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정말 정말 뭐 연금 막 진짜 많이 떼가고, 그래서 저의 실월급 수령액이 3교대 하는데 230에서 240 정도였습니다. 근데 제가 완전 신규 때였는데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너무 작은 월급인 거죠. 3교대 하면서 전 그 정도 받고 일을 했었고, 지금은 데이랑 이브닝만 하는데도 거기보단 많이 받습니다. 너무 자세하게 말해버리면 저희 병원장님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월급은 자세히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그때보다는 많이 받는다는 거. 교대도 안 하는데 그때보다는 많이 받는다는 거. 다음 질문, 간호사들은 차가울 것이다. 간호사들이 조금 급하게 일을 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고 중요한 정보를 빨리 캐치하고 뭐 물어만 보고 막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간호사 왜 이렇게 팽 가버리냐 이렇게 속상해 하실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간호사에 비해 수에 비해서 환자 수가 많다 보니까 한 분 한 분 대화를 열심히 하고 싶지만 그러지가 못하는 현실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간호사들이 많이 성격이 차갑진 않아요. 정말 성격이 차갑고 냉정한 사람이라면 사실 간호사 일을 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아주 마음 한구석에 조금이라도 따뜻한 심성이 있을 거라고 믿고 싶고요. 다음 질문, 남자 간호사들은 모두 특수 파트를 갈 것이다. 아닙니다. 저희 병동에도 남자 간호사 쌤이 있고 요새 병동에 남자 간호사 쌤 진짜 진짜 많아요. 다들 일 잘하고 계시고 환자분들도 되게 막 잘해주세요. 손주 같다고 막 그러고, 간혹 이제 남자 간호사들 의사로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질문 중에 남자 간호사에 대한 인식도 알려달라고 해서 남자 간호사들 요새 막 불편해하거나 그런 사람들 많이 없습니다. 젊은 여자분들 중에 가끔 약간 이렇게 부끄부끄 하는 사람들 말고는 그닥 특수 파트만 가는 건 전혀 아닙니다. 간호사는 3년만 버티면 다닐만 해진다. 글쎄요. 제가 4년을 버텼는데 뭐 그닥 다닐만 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 나 다닐만 하다. 이제 어깨 피고 다닌다. 아그들아 해라 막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이제 이게 시스템이랑 어느 정도 이렇게 일이 익숙해져서 그런 거에 대한 편함은 있는 것 같아요. 신규 때보다는 눈치라는 게 생기니까 그래도 조금 나아진 거죠. 간호학과에서 학생들끼리 문과, 이과를 차별할 것이다. 그거는 절대 네버 없습니다. 전혀 생리학 같은 이과 계열 과목이잖아요. 그런 거 아니고서는 문과랑 이과랑 특별하게 막 차이 나는 그런 과목도 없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문과니 이과니 이러면서 서로 생각도 잘 안 해요. 그냥 너 문과니? 아, 그렇구나 막 이렇게 넘어가는 거. 제가 문과래. 진짜 저 이과야? 이러면서 막 이런 거 1도 없습니다. 병원 내 간호사들끼리 친해지기 많이 힘들 것이다. 아닙니다. 같이 이제 들어간 동기들끼리 정말 많이 친해지고 같은 병동 내에서 일한 선생님들끼리도 많이 친해질 수 있는데, 저는 예전에 일했던 수선생님하고 아직도 연락을 하고 있어요. 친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간호사들끼리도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간호사는 <laughs> 날개 없는 천사일 것이다. <laughs> 야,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갖고 너무 귀여우셔갖고. 근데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날개 없는 천사니까. 날개 있어요. 안 보이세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오프가 요새 오늘 투오프가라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이제 모든 질문들을 마쳤는데요. 말을 어버버버 잘 한 것 같지 않지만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억측 이런 게 조금 해소되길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썸네일 떠야지, 썸네일.
이걸로 할까? 추측 하니까 약간 표정을 이렇게. 이거 썸네일 괜찮다. 이거 좀 이쁜 척 해야 썸네일을 들어오지 사람들이. 이쁜 척 하는 걸로 해야겠다.